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사 바이엘 삼 권 이 단원의 내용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속의 고려 팔분의 육 박자. 고려는 주변 나라들과 싸우기도 했지만 평화적인 관계를 이어나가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어떤 어떤 나라가 있는지 볼까요? 우리는 힘을 키워 금나라를 세우고 요나라를 멸망시켰지. 여진. 우리는 중국 북쪽에 살고 있는 유족민족. 여러 부족이 통일해서 거란을 세우고 나라 이름을 요로 바꾸었지. 요. 거란이 요로 된 거네요. 당나라 멸망 후에 혼란기를 틈타 중국을 통일. 우리는 고려와 친하게 지내고 있어요. 송나라. 우리는 고려하고 활발하게 무역하지 못했어요. 고려의 도읍은 우리하고 너무 멀어요. 자, 일본. 자, 이렇게 주변 나라들과 활발하게 교류를 하여서 자, 개경이라는 도시가 국제도시가 되었고요. 또 개경으로 들어가는 무역항 벽란도가 또 국제무역항이 되었습니다. 특히 고려는 송나라하고 많은 교류를 맺었습니다. 자, 그러면 고려와 주변 나라들의 관계를 노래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란족, 유목민족, 중국 북쪽의 부족들 통일해 요나라를 세웠지. 당 멸망 이후 중국 통일한 송 힘을 키워서 요를 멸망시킨 여진 고려는 주변 국가 교류하며 지냈네. 팔 분 쉼표. 자, 국제도시로 어, 발전한 개경은 네, 외국 사람들이 끊임없이 오갔고요. 그리고 국제항 벽란도는 개경으로 가는 입구에 있는 무역항으로 바다를 통해 외국으로 가는 무역로이지요. 자, 개경은 그래서 인구가 증가하고 상업이 활발해졌고 도로가 개경을 중심으로 뻗어나갔습니다. 자, 국제도시 개경, 국제항 벽란도 노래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국제적 도시 고려의 개경, 교통의 중심지 절도 많지. 연등의 팔관에 열리면 외국 상인 붐볐어요. 개경의 입구 국제무역항 예성강 하구의 벽란도지. 아라비아 상인 고려를 코리아라 불렀어요. 멀리서 아라비아 상인도 고려에 와서 음, 코리아 코리아 이렇게 불렀다고 하네요. 여기 스티커 붙이시면 됩니다. 자, 고려의 무역활동. 여기에도 이렇게 스티커 붙여주시면 됩니다. 무역이란 무엇일까? 이 나라 저 나라 지나 물건을 팔기도 하고 사는 것을 말하지요. 아, 무역이 그거구나. 도돌이표. 고려시대 상인들은 활발하게 무역했네. 그 중에 송나라하고 가장 활발했어요. 고려가 송에 수출한 물건 뭐가 있을까요? 나전칠기 금과 은, 종이와 먹은 재상품 인정, 인삼지, 인삼 인기 제일 많아. 어, 화문석도 인기 수출품이었어요. 송나라에서 수입한 물건, 비단 약재 서적들, 거란과 여진 그리고 일본. 활발하지 않았네. 누구처럼? 송나라처럼 활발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송나라하고 가장 활발했네요. 송나라하고 가장 활발했네요. 자, 음, 처음에 나왔던 예, 주변국들의 대사인데요. 뒤에 말풍선 스티커가 있어요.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고, 자, 국제무역 항이지요. 항이니까 벽란도 국제적 도시 개경이 되겠습니다. 송당, 개경, 남경, 벽란도 이렇게 어렵게 보기가 있는데요. 자, 고려시대 송여진족, 아라비아 상인들이 끊임없이 오가는 국제무역 도시는 예, 개경이죠. 개경과 가깝고 해외로 통하는 교통로이자 무역의 중심지 역할을 하는 무역항은 항은 항은 우리 많이 배웠죠. 벽란도. 고려와 가장 활발하게 무역한 나라는 송나라. 자, 송, 송이라고 적으시면 됩니다. 자, 이 단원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삼 단원에서 만나요.